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clears throat> 그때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태어나면서부터 눈먼 사람을 보셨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스승님, 누가 죄를 지었기에 저희가 눈먼 사람으로 태어났습니까? 저 사람입니까? 그의 부모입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저 사람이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 그 아니고 그 부모가 죄를 지은 것도 아니다. 하느님의 일이 저 사람에게서 드러나려고 그리 된 것이다. 나를 보내신 분의 일을 우리는 낮 동안 해야 한다. 이제 밤이 올 터인데 그때는 아무도 일하지 못한다. 내가 이 세상에 있는 동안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땅에 침을 뱉어 그것으로 진흙을 개어 그 사람의 눈에 바르신 다음 실로암 못으로 가서 씻어라 하고 그에게 이르셨다. 실로암은 파견된 이라고 번역되는 말이다. 그가 가서 씻고 앞을 보게 되어 돌아왔다. 이웃 사람들이 그리고 그가 전에 거지였던 것을 보아온 이들이 말하였다. 저 사람은 앉아서 구걸하던 이가 아닌가. 어떤 이들은 그 사람이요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아니요 그와 닮은 사람이요 하였다. 그 사람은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하고 말했다. 그들이 그러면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소 하고 묻자 그 사람이 대답하였다. 예수님이라는 분이 진흙을 개어 내 눈에 바르신 다음 실로암 못에, 못으로 가서 씻어라 하고 나에게 이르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그 사람이 어디 있소 하고 물으니 그가 모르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들은 전에 눈이 멀었던 그 사람을 바리사이들에게 데리고 갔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진흙을 개어 그 사람의 눈을 뜨게 해주신 날은 안식이었다. 그래서 바리사이들도 그에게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 다시 물어보았다. 그는 그분이 제 눈에 진흙을 붙여주신 다음 제가 씻었더니 보게 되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바리사이들 가운데서 몇몇은 그가 안식을 지키지 않으므로 하느님에게서 온 사람이 아니오 하고 어떤 이들은 죄인이 어떻게 그런 표징을 일으킬 수 있겠소 하여 그들 사이에 논란이 일어났다. 그리하여 그들이 눈이 멀었던 이에게 다시 물었다. 그가 당신 눈을 뜨게 해주었는데 당신은 그를 어떻게 생각하오? 그러자 그가 대답하였다. 그분은 예언자이십니다. 유다인들은 그가 눈이 멀었는데 이제 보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려고 하지 않았다. 그리하여 앞에, 앞을 볼 수 있게 된 그 사람의 부모를 불러 그들에게 물었다. 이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눈이 멀었다는, 멀었다는데 당신네 아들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보게 되었소? 그 부모가 대답하였다. 이 아이가 우리 아들이라는 것과 태어날 때부터 눈이 멀었다는 것은 우리가 압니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게 되었는지는 모릅니다. 누가 그, 그의 눈을 뜨게 해 주었는지도 우리는 모릅니다. 그에게 물어보십시오. 나이가 먹었으니 제 일은 스스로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의 부모는 유다인들이 두려워 이렇게 말하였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고백하면 회당에서 쫓, 내쫓기로 유다, 내쫓기로 유다인들이 이미 합의하였던, 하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 부모가 나이를 먹었으니 그에게 물어보시오 하고 말한 것이다. 그러하여 바리사이들은 눈이 멀었던 그 사람을 다시 불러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시오. 우리는 그 자가 죄인임을 알고 있어 하고 말하였다. 그 사람이 대답하였다. 그분이 죄인인지 아닌지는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이 한 가지, 제가 눈을 멀었는데 이제는 보게 되었다는 것을 압니다. 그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소? 그가 어떻게 해서 당신의 눈을 뜨게 하였소? 하고 그들을 물으니 그가 대답하였다. 제가 이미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는데 여러분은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않으셨습니다. 어째서 다시 들으려고 하십니까? 여러분도 그분의 제자가 되고 싶다는 말입니까? 그러자 그들은 그에게 욕설을 퍼부으며 말하였다. 당신은 그의 제자지만 우리는 모세의 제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아오. 그러나 그 자가 어디에서 왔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오. 그 사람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그분이 제 눈을 뜨게 해주셨는데 여러분은 그분이 어디에서 오셨는지 모른다니 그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죄인들의 말을 들어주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나 누가 하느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뜻을 실천하면 그 사람의 말은 들어주십니다. 태어날 때부터 눈이 먼 사람의 눈을 누가 뜨게 해 주었다는 말을 일찍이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분이 하느님에게서 오지 않으셨으면 아무것도 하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자 그들은 당신이 완전히 죄중에 태어났으면서 우리를 가르쳐, 가르치려고 드는 것이요 하며 그를 밖으로 내쫓아버렸다. 그가 밖으로 내쫓겼다는 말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그를 만나시사 <clears throat> 너는 사람의 아들을 믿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사람이 선생님, 그분이 누구이십니까? 제가 그분을 믿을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너는 이미 그를 보았다. 너와 말하는 사람이 바로 그다. 그는 주님, 저는 믿습니다 하며 예수님께 경배하였다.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나는 이 세상을 심판하러 왔다. 보지 못하는 이들을 보고 이들은 보고 보는 이들은 눈먼 자가 되게 하려는 것이다. 예수님과 함께했던 몇몇 바리사이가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우리도 눈먼 자라는 말은 아니겠지요 하고 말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가 눈먼 사람이었으면 오히려 죄가 없을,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지금 너희가 우리는 잘 본다 하고 있으니 너희 죄는 그대로 남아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짧은 복음을 읽으려고 했는데 짧은 복음이 뒤에 있었군요. <laughs> 음. 예. 근데 사실은 다 읽고 싶은 음, 생각이에요. 사실 오늘 복음의 내용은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만이 아니라 사실은 예수님의 그리스도 메시아론에 대한 선포이기도 하고 진정한 우리 앞 시간에 정말 진정한 의미의 신앙의 가치, 신앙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예수님의 존재, 현황, 그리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라는 신학적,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신앙적 선언과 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 안에서 굉장히 중요한 오늘 복음의 내용이고 그 내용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짧은 복음에서는 이게 안 나타나죠. 근데 제가 약속한 것과 달리 그러니까 길게 읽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것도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우리 집에 이제 지금 독립해서 살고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이제 그 북쪽 무산 출신이에요. 아니야, 무산이 아니야. 무산 좀 밑인데 회령인가 그래요. 회령인가 하는 해산인가. 어떤 두만강 쪽에 <clears throat> 출신 아이인데 그 아이가 그러는 거예요. 그 모내기를 할 때 이양기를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야 이씨. 근데 그 아이가 약간은 자기 고향 북쪽이 무시당한다는 것에서 기분이 별로 안 좋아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배고프고 여기 나, 내려왔다 하지라도 우리가 그런 취급을 당한다는 거 좀 싫어하고 아이가 조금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얘기도 제가 그런 쪽에서 이 아이가 거짓말한다고 생각했어요. 왜 거짓말한다고 생각을 했냐면, 제가 그 아이가 그 이야기 하기 전에 제가 어떤 세미나에 참석을 했었어요. 세미나가 아니라 모임에. 그런데 그때 인천 교구에서 음, 북쪽에 그 모판, 그러니까 비닐하우스, 못, 그 못자리 만드는 그 필요한 도구를 지원하려는 계획을 있었고, 어, 그 다음에 그 이양기를 이렇게 어떻게 개량할 것인가 라는 어떤 그런 다각적인 북쪽에 대한 식량 증산에 필요한 것들을, 지식과 기구들을 지원해 줘야 되겠다는 그런 것이 연구가 있었고, 그런 것을 이렇게 나누는 대화의 장이었어요. 근데 그때 그 대화의 내용이 뭐였냐면, 남쪽은 일조량이 적당하기 때문에 이렇게 모판에서 그 모를 키워갖고 내보낼 때 예를 들면 뭐 한 십오 센티미터면 이렇게 나가서 이양기로 해갖고 쭉 심어갖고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데, 북쪽은 남쪽에 비해서 이, 그 일조량이 적기 때문에 일찍 모판에서 많이 키워갖고 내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조량이 짧, 짧더라도 이제 가을에 수확을 제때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모판에서 남쪽은 한 십오 센티미터 키우는데 북쪽에서는 적어도 삼십 센티미터 이상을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삼십 센티미터 이상 키우면 남쪽에 이양기로 해갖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이게 커갖고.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 개조를 한다든지 뭐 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뭐 이쪽 연, 연백평야 쪽, 황해도 쪽은 뭐 이양기를 써서 충분히 남쪽은 비싸니까 되는데, 함경도 쪽에서의 이 벼농사는 손으로 할 수밖에 없다. 이제 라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때. 그래서 이건 뭐 많은 전문가들 얘기고, 어? 그걸 내가 알고 있는데 이 아이가 우리도 이양기 써요 막 그러니까 내가 이게 그, 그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도 잘 살아요. 우리도 있을 건 있어요. 자존심 상하니까. 그래서 제가 이 아이 이러면 안 된다. 창피하더라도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지만 성장이 되는 거지, 그것을 계속해서 이렇게 거짓으로 얘기하면 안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 아이를 좀, 좀 많이 이렇게 야단을 했어요. 말로나. <clears throat> 그러면 안 된다. 그렇게 야단을 쳤는데, 그러고 나서 꽤 이제 세월이 흘러온 거죠. 세월이 한 흘러갖고 제가 두만강 쪽을 갈 일이 있었어요. 봄이었어요. 이양기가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제가 우리 애한테 정말 미안하다고 그랬어요. 뭐가 잘못했을까요? 근데 제가 분명히 잘못했잖아요. 그죠? 근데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그때 이제 인천 그 교육사 내가 이야기 나눈 대화 내용이 이게 정말 정확한 내, 내용이잖아요, 또. 근데 왜 그 사람들은 뭘 헛다리 왜 짚었을까? 우리가 하느님을 보고 싶어요. 우리 나름대로 하느님 만나고 싶어요. 신앙의 기쁨을 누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나름대로 하느님을 만나는다는 생각, 하느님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생각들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그런 도움을 받고 싶어 해요. 그래서 우리는 피정도 하고 어디 가서 강의도 듣고 좋은 강의도 듣고 막 그래서 유튜브도 찾아보고 아니면 뭐, 뭐, 뭐 아무튼 성지순례도 하고 다양하게 해요. 그래서 하느님을 만나고 싶어 해요. 이것이야말로 하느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제가 이런 실수했던 것처럼 엉뚱하게 하느님을 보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느님을 보지 않게 만들어, 죄짓게 만드는 그 아이한테 상처를 주는 일이 돼버리죠. 그 아이가 얼마나 억울했을 거예요. 아이, 신부님, 나 여기 집에서 먹여주고 재워준다고 말이야. 어? 저렇게 막 강압적으로, 어? 내가 살아온 것까지도 뭐 거짓말하면 안 된다는 둥 뭐 어, 그런 잘못을 범했거든요. 그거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에서 하느님을 만나고 싶어요. 근데 우리도 나름대로 나름 살아가면서 그렇게 오늘 복음 속에서 바리사이들이나 율법학자들은 나름대로 야훼 하느님을 만나고 야훼 하느님과의 좋은 관계를 갖고 살아가는 방법이 무엇이다라고 이 사람들은 나름대로 갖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본인들은 철떡같이 믿고 있는 그것이 오히려 하느님을 못 보게 만드는 걸림돌 역할을 한다는 사실, 이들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왜? 왜 그랬을까? 어떤 것이 이들을 그렇게 바보로 만들었을까? 그들은 확신을 가졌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는 우리가 어떤 사람들인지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요. 제가 죄송합니다. 그냥 그냥 넘어갈게요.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래요. 이들이 누구인지를 우리는 알아요. 그들은 어떻게 하느님에게 죄를 지, 하느님과 만날 수 있고 어떻게 해야지만 우리가 올바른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그들은 모세로부터, 모세가 하느님으로부터 계명을 받았고 하느님을 만났고 모세는 하느님과 대면한 사람이었고 그 모세로부터 우리는 어떻게 살아라고 얘기를 했고 그것이 틀릴 리가 없고 하느님을 만나서 하느님의 말씀에 따라서 기록한 이 계명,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건 틀릴 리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틀릴 리 없는 그 십계명을 이제 우리는 철떡같이 지키고 있고 그것을 계속해서 잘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을 만들었고 그걸 지켜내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틀렸다고? 이 몇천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이 우리 삶이 다 노하우에 의해서 조상들의 삶의 그 어떤 체험들을 통해서 아까 우리 돼지고기요? 그 얘기했던 거죠. 돼지고기를 왜 먹지 말아야 되는지 뭐 등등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지금의 이 율법이 만들어졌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은 긴 역사를 통해서 확인된 것인데 정리된 건데 어느 개벽다 같은 놈이 하루 와갖고 틀렸어. 그걸 내가 믿을 것 같아? 네가 잘못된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들의 입장에서는 정말 우리가 틀릴 리가 없는 거예요. 내가 이 안개를 못 쓰는 이유를 합리적으로 알고 있고 그런 대화도 나는데 그게 어떻게 쓰게 되는 거예요? 그거 틀린 거 아니야? 너가 틀렸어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똑같은 위치에 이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들이 왜 이런 실수를 할까요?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지만 우리도 하느님을 만나는 데 있어서 바보 같은 사람이 안 될 수 있는 거죠. 그들은 자기들이 가져, 가지고 있는 그 많은 역사와 전통들이 한 번쯤은 하느님 안에서 맞을까라는 늘 자기 생각에서 벗어나보고자 하는 노력들이 없었기 때문에 아닐까 싶어요. 자기 생각에서 벗어난다는, 벗어날 때 뭔가 새로운 것이 보이는 거예요. 또 하나 예를 제가 체험을 말씀드릴게요. 그때도 이 탈북자와 관련된 세미나였어요.
그러니까 한 십, 한 몇 년 전이에요. 십몇 년 전인데 그때 우리 카톨릭 관련된 예, 탈북민들을 위한 그 관계자들 막 주교님까지 시작하고 다 큰 홀에서 막 강의 들 텐데 그 우리 모 유명한 교수가 와갖고 쭉 얘기를 했어요. 최근에 넘어오는 탈북민들은 고난의 행군 때처럼 배가 고픈 고난의 행군이 너무 고난의 행군이 나면요, 북한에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요 사 년 동안에 아주 흉년이 들어요. 이건 얘기하면 좀 굉장히 길어요. 흉년이 들어갖고 이때 식량이 부족해갖고 많게는 삼백만, 그러나 북쪽에서 발표하는 것은 뭐, 뭐 몇십만이라고 하지만 더블유에프피 세계식량기구에서 얘기하는 것은 적어도 백이십만에서 백오십만이 굶어 죽었다고 얘기를 해요. 그때 우리 남쪽은 침묵했어요. 이 침묵을 깬 게 누구시냐면 김수환 추기경님이었어요. 그렇게 죽어나가고 있는데 북쪽을 도와주자고 얘기하면 종북 세력이네, 뭐 빨갱이네 이런 소리 들을까 봐 아무도 말을 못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때 추기경님이 나서서 도와줘야 된다. 그래서 급물살 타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어르신인 거예요. 아무튼, 아무튼 근데 그 고난의 행군 그때 막 살, 먹고 살기 위해서 중국을 통해서 넘어오는 탈북자들이 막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좀 지나고 이제 구십구 년도, 칠 년도 이때는 세계 식량기구들이 많은 이제 식량도 지원하고 이러면서 이제 그렇지만 여전히 좀 어렵고 하니까 넘어오는 친구들이 많았죠. 그런데 이제 그때 막 넘어오는 사람들을 보고서 남쪽 사람, 그 교수님이 한 얘기가 어떤 거였냐면 그 사람들한테 너 배고팠지? 여기는 먹을 게 많으니까 여기서 열심히 잘 먹고 건강하게 살아. 여기서 행복하게 살아. 이런 내용들이 태반을 이루는 거예요. 그 탈북민들에게 하는 얘기, 얘기가. 그런데 이 교수님이 그 새로 넘은 탈북민들을 계속해서 통계자, 통계를 한 거예요. 통계 자료를 얘기하고 얘기하고 얘기해갖고 대화를 해갖고 통계 자료를 만들어서 딱 발표하는데 제가 조사한 바로에 의하면 배고픈 친구들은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팔십 퍼센트는 배고프지 않아요. 질이 떨어질전정 배고프지 않은 사람들이 왔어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 너 배고팠지, 굶어 죽을 뻔했지 이렇게 얘기하시면 그들이 받아들이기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새로운 탈북민들에게 너 배고팠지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여기서 좀 더 나은 삶을 살 수가 있어. 이렇게 해서 이제 다른 방향으로 탈북자들을 이야기하고 도와주라는 뜻으로 이분이 쭉 얘기한 거예요.
제가 그 소리 듣고 우리 집에 와서 우리한테 얘기했어요. 우리 집 애들은 막 온 애들이거든요. 그 교수님한테 뭐 인터뷰도 다 했던 애들이겠고요. 당연히. 우리한테 야, 니네 한 팔십 퍼센트가 배고프지 않다며? 막 그러면서 이런 얘기 쭉 했어요. 야, 이거 어떡한다 소리가. 그대로 얘기할게요. 쪽팔리잖아요. 다 배고팠어요. 창피해서 말 안 하는 거예요. 그 아이가 창피해서 말하지 못하는 그 내용을 그 똑똑한 교수님도 실수한 거예요. 그래서 그 엉뚱한 얘기를 그 중요한 많은 대북 관련하는 사람한테 엉뚱한 정보를 심어놓은 거고 머릿속에 심어놓은 거예요. 그렇게 나름대로 전문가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엉뚱하게 사람들을 교육시키고 엉뚱하게 사람들한테 엉뚱한 생각을 집어넣는다. 이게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그래서 그 반성을 참 많이 해요. 적어도 그 사람에서 어떤 상황에서 저 사람이 신앙이 있느냐 없느냐는 것은 성당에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도 아니고 저 사람 마음을 내가 이해할 수 있을 때 함부로 얘기를 하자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신앙으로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싶을 때는 끊임없는 자기 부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내가 정말 이것은 맞아라고 생각하는 그런 자기 생각 안에 어떤 가치관들, 선입견들, 많이 살아오는 노하우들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얘기가 되어갖고 그것을 통해서 나름대로 이렇게 하고 있는 이런 자기 안의 생각, 자기 의지, 이것이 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못 만나는 거예요. 이것을 성프란치스코가 자기 의지를 깨어버리는 겸손, 이것을 내적 가난으로 표현하죠. 이것이 아니면 하나님을 못 만나는 거예요. 못 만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많은 비정이나 어떤 여러 가지 좋은 교육, 교육 프로그램들을 하고 있고 좋은 활동들을 한다 할지라도 내 의지가 딱 붙어 있는 한 우리는 거기서 그 많은 걸 통해서 하느님을 만날 수 있다는 착각 속에 빠져갖고 못 만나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십 년 이상 아이들하고 지금 탈북민들하고 어른들도 만나고 아이들도 만나고 십오 년째 하고 있지만 지금도요 조심스러워요. 이 아이 마음이 어떤가. 우리 아이처럼 쪽팔리잖아요. 이런 소리 다시 듣고 싶지 않아요. 얼마나 그 아이가 내가 우스웠을까. 아, 우리가 창피해서 그걸 말도 못하는 거 그거 갖고서 그것도 하나도 모르고, 야, 아주 단순한 거지만 상대방을 보려고 할 때 그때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알 수 있는 길이 열리고 그 마음을 알 때 그 사람과 만날 수 있는 길. 너무 단순한 얘기인데 그 신앙 똑같더라고요. 예수님을 만나려고 할 때, 내가 예수님을 정말 정말 진실하게 만나고 싶어 할 때 똑같은 것 같아요. 예수님의 마음을 알려고 해야 먼저 시작해야 돼요. 내 마음을 알아주는 예수님을 찾는 게 아니라 예수님 마음을 알려고 먼저 할 때 그때 예수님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이 바리사이들은 그게 없었어요. 그들은 전통에서 상대방의 마음을 알려고 이미 눈먼 소경의 눈이 열어진 사람한테 와 계신 예수님을 그들은 만날 수가 없었어요. 왜? 그 눈먼 소경의 간절함을 그들은 몰랐기 때문이죠. 어떻게 만나는지 몰랐어요. 그들은 법에서, 나의 경험에서, 나의 삶의 노하우 속에서에 갇혀서 그것을 깨내지 못했어요. 그것이 바로 자기 의지를 깨내지 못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이고 그들에게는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는다.